Round one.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박용진티비의 탄핵 특집 방송 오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유명한 박성태 사람과 사회연구소 예, 실장님 나와주셨고요.
맞습니다.
어, 오늘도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월 십일 날 이재명 대표의 그 원내 교섭단체 대표 연설, 국회 연설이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이제 그걸 쭉 들었습니다.
예.
언론에서 다 받아 썼어요.
음.
그리고 이제 평가는 다 제각각인데 일단 우리 박성태 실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 가지 정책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성장과 회복에 초점을 맞춰서 일단 실용이 중요하다 이걸 강조했는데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잘했다.
음, 네, 잘했다.
물론 우클릭이고 비판을 많이 받지만 제가 그 방향에 동의하는 건 아니에요.
음, 네.
그렇지만 하루 자꾸 이렇게 우리가 너무 정치 중심으로 돼 있어서 뭐 서로 공격하고 이런 걸로 되는데 정치인이 정책 가지고 어떤 논의의 장을 만들어가는 건 좋은 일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은 잘했다 라고 생각을 하고, 다만 어, 따지고 들어가면 좀 중도층에게 헷갈리게 받아들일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예. 네.
예를 들어서 주 사 일제, 정확한 워딩으로는 주 사 점 오 일제를 거쳐 사 일제를 얘기해야 된다.
네. 음, 음, 음.
그 기준에는 물론 에이아이 시대가 돼가기 때문에 에이아이 시대는 무조건 일만 죽으라고 해서 되는 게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제 막 관심이 거기서 아주 정교하게 보지 못하니까, 그러면 지금까지 계속 얘기한 뭐 반도체 연구개발 종사자에 관해서 주 오십이 시간 예외를 하자. 이건 또 뭐냐?
음,
그러니까 너무 다른 이미지 두 개가 왔다 갔다 하는 게 있는 거죠.
음.
그거를 물론 이재명 대표는 설명하려면 할 수 있겠지만 탁 받아들일 때는 그냥 되는 대로 말하는 것 아냐? 라는 비판을 받을 수 있는 게 있죠.
이건 뭐고 저건 뭐냐?
그렇죠.
근데 저는 이제 어떻게 생각하느냐면 정책을 제시하는 건 되게 좀 의미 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저도 비슷한데 민주당이 역사적으로 단 한 번도 성장을 포기한 적이 없어요.
음. 음.
김대중 대통령, 저, 노무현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 시절에도 민주당 정권은 성장을 위해서 부단히 노력했고요. 경제 성장을 위해서.
예.
그리고 기업 지원을 위해서 정말 아낌없이 지원했거든요.
음.
오히려 어, 이른바 뭐 진보 진영 내에서 아, 이거 좀 너무 기업 편향으로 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까지 이야기할 정도로 대한민국의 성장을 위한 전략과 고민과 뭐 지원을 계속 해왔기 때문에 이걸 우클릭이라고 할 수 없다.
예. 음.
그리고 세상에 그 한 사회를, 한 국가를 책임지려고 하는 정치 세력이 성장에 대해서 고민하고 경제에 대해서 고민하고 하는 걸 우클릭이라고 그러면 그러면 이제 저 하지 말아야지.
음.
그 민주당은 무슨 저기 진보 좀 이야기한다고 그래서 성장에 대해서 얘기하면 안 되고, 예를 들면 세제 정책, 감세든 증세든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하면 안 되고, 무조건 감세해야 돼?
음. 음. 음.
무조건 증세해야 돼? 아니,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건 이재명 대표라서가 아니고요.
음. 음.
제가 대통령 후보 경선에 나갔을 때도, 당대표 선거에 나갔을 때에도 이런 정책적인 어, 기업 지원과 경제 성장에 대한 부분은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음.
다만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 정책적 일관성, 주 사 일제 얘기한다고 경제 성장을 포기한 거예요?
음.
그렇지 않거든요.
그렇죠.
오히려 주, 그 주 오 일제 시대를 땡김으로 인해서 어, 레저 산업이라든지 여타 관련 산업, 서비스 산업에서 엄청난 사회적 부가 창출되고 일자리가 창출됐어요.
그렇죠.
김대중 대통령의 정말 탁월한 선택이었던 거죠. 근데 이런 문제를 대립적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이 강단, 그야말로 강단 피디들, 뭐 강단 학자들, 강단 좌파들, 이런 사람들이고요.
음. 음. 음.
그런 사람들 말에 귀 기울일 필요는 없다.
음.
그 정책적 일관성을 가지고 그 이런 문제를 좀 잘 해명해 나가면 이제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저 같은 건 그럴 것 같아요. 주 사 일제 한다. 그리고 주 사, 우리가 이제 장기적으로 주 사 일제를 가고 지금 예를 들어 세계적으로 잘 나가는 기업들, 구글, 애플, 뭐 예를 들어 메타, 테슬라, 물론 테슬라는 좀 달라요. 테슬라는 좀 다른데 여기서 창의성을 가지고 하지 않느냐.
네, 네.
제조업의 시대, 물론 제조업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제조업 기반의 아시아, 세계 경제를 끌고 가려면 창의성을 하려는 건 우리가 주 사 일제로 해서 여유에서 그런 것들을 정부가 지원하겠다.
음,
그래서 그런 게 생산성에 도움이 될 수 있게 무조건 이 한다고 그 시대는 갔다. 뭐 이런 식의 뭐를 좀 더 더 만들고 이게 그러니까 주 사 일제가 성장에 도움된다는 걸 뭘 하나 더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저는 주 사 일제가 잘못됐다고 생각하지는 않고 대신 오십이 시간 예외를 두는 것과는 이게 바로 충돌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거는 저는 좀 잘못됐다.
네.
오십이 시간 예외. 그런 식으로 해결하는 거예요.
자, 일단 뭐 조금 아쉬운 점 부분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만, 어, 그리고 이제 조금 다른 면들도 한번 볼까요? 그러니까 정책적인 측면은 이제 뭐 잘 됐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저는 조금 아쉬운 게 메시지 측면이에요.
아유.
아니, 이거 뭐 쓰고 만드는데 제 경험상 한 달 가까이를 고민하고 토론하고, 어, 또, 또 읽어보고 또 읽어보고 했을 거란 말이에요.
아, 진짜로 그래요? 한 달이나 이거를?
그럼요. 어, 준비 쫙 해가지고.
많이 하네요.
그런데 그 여기 이제 갑자기 국민소환제가 들어가서 어, 또 다른 논란.
네. 음.
좀 그렇지 않나? 그러니까 국민소환제를 반대하진 않습니다만 굳이 이 이야기는 다른 자리에서 하면 될 거를 경제에 대한 불안함을 가지고 있는 국민들한테 뭔가 좀 이게 좀 쫙 전달되는데 이 부분이 좀 문제가 있고, 두 번째, 대표가 한 달간 쫙 준비해가지고 덕하니 이제 했는데 그 다음날 십일월, 그러니까 이월 십일일 날 그 원내대표가 명태균 특검을 하겠다 이래가지고 <laughs> 앞에 경제 중심으로 이렇게 쫙 쌓아놓은 메시지를 그냥 탁 덮어버리고 다시 또 이게 정쟁으로 가는, 이게 또 되면 차라리 좋은데 명태균 특검이
메시지가, 음, 좀 좋은, 좋은 지적이네요. 좋은 지적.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는 이재명 대표가 우클릭하는 거, 물론 거기에 대해서 정책적으로 이게 방향이 많아, 맞아 틀려 이거는 여러 가지 얘기들이 논쟁이 있을 수 있다고 봐요.
저, 절대 마이너스가 아니라고 봐요. 그런 논쟁, 논쟁은.
근데 저는 그, 그죠.
예.
저, 저도 그 논쟁이 좋다고 봐요. 그렇게 봐야 돼.
음.
그러면 그 논쟁 자체가 사실은 이재명 대표의 실용주의적 면모를 부각시킬 수 있거든요.
그럼요. 예.
근데 지금 박용진 의원님 말씀한 것처럼 그 다음 이슈는 지금 전국을 잡고 있는 이슈에 뭐 명태균 특검법, 뭐 정치 소환제 이런 것들이 실용주의적 면모를 덮어버리는 메시지들이 자꾸 나온다는 거지.
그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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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얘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읽고 끝나고 끝나버렸으면 그 하루짜리예요.
지금 그 얘기죠. 예. 음.
한 달 고생해서 하루짜리 뉴스를 끝나버린다고.
음. 음.
근데 제가 그 정치를 하면서 그 숱하게 우리가 그 기자로서 정치인으로서 교섭단체 대표연설을 봤잖아요.
네.
일 년이면 몇 번, 몇 번씩 하니까.
그렇죠. 네. 그죠.
기억에 남는 게 뭐가 있습니까?
없어요. 지금 기억에 남는 그건 이제 언론이 기억을 하는 것 수도 있지만 어, 유승민 원내대표의 과거 그거 말고는 없어 하나도.
그렇지. 딱 그 얘기야. 그, 그, 증세 없는 복지는 뭐야?
음, 허구다.
허구다. 이렇게 얘기했던 그 명언과 여당 원내대표가 대통령 귓방망이를 쳐 올리는 것 같은 느낌에.
이천십오 년인가요? 그때. 그치.
근데 그만큼 울림이 있었어요.
그렇죠.
거짓말이 아니거든.
왜 그러냐면 당시 대통령의 정책 방향과 다른 거를 명확한 한 단어로 해서 원내대표가 얘기해서 그런 거죠.
사기치려고 그러는 정부한테 그러면 안 된다고 얘기했던 거거든. 그러니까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제가 그때 비서실장이었기 때문에 민주당의 비대위원장의 비, 비서실장이었기 때문에 더 봤을지 모르지만 정치적인 얘기 한마디도 넣지 않고 상대당 공격도 하지 않고 김종인 그 당시 비대위원장이 A 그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한 얘기를 쫙 하는 걸로 한 이, 이 삼십 분인가 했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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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비대위원장이 민주당 비대위원장일 때, 음,
그리고 끝났어요. 근데 와, 사람들이 다 놀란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두 번을 빼고는 기억에 남지 않아요. 근데 이게 왜 그랬냐면,
나는 나 이런 거 쓰면 잘 쓸 것 같은데 나한테 컨설팅 의뢰오면 나 다 써줄 텐데.
어? 어, 아, 그러니까 제가 <laughs> 내가 나중에 혹시 하게 되면 전화할게.
미안해요. 어, 오케이, 오케이.
근데 그게 그럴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어.
나 일단 글은 잘 쓰고 그러면.
어. 근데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대표가 가령 경제성장으로 쫙 깔았어요. 그러면 그 다음 그 나오는 거는 그걸 뒷받침하기 위한 입법 쫙 나가고, 그걸로 한, 그 다음에 토론회 열고, 그리고 상대가 공격해 들어오면 또 그걸 또 포용해가지고 또 딱 해가면서 한 달짜리가 되는 건데, 한 달짜리 쫙 프로젝트가 돼야 되는데 단타매매로 끝냈어.
그렇죠. 그렇지.
너무 아쉬워요.
음, 아쉽다.
그런 거.
이거는 참모들이 조금 반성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쭉 보다가 일단 어떤 느낌을 받았냐면 중간중간 문체가 막 바뀌어.
음.
그건 이제 여러 명이 써서 합친 것 같아.
그리고 우리도 알지만, 내가 대변인실 오래 있어서 알지만, 먹사니즘, 잘사니즘 이런 거 있잖아요.
문체가.
그, 그렇게 워딩으로 하면 그런 게 기사가 딱 되는 걸 아는 사람들이 자꾸 그렇게 만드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근데 난 잘사니즘도 이러면 자꾸 이재명 대표 걸 좀 이게 비판하는 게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잘 되라고.
예, 예.
잘사니즘은 전 잘못 지은 것 같아요. 먹사니즘은 그래도 어, 어, 그죠.
먹사니즘은 박용진이 얘기했던 먹고사니즘의 이렇게 이제 뭐 차용이었기 때문에 먼저 사람들이 아는데,
어. 먹사니즘은 그래도 괜찮아. 왜냐하면 먹사니즘하면 바로 생각나는 거는 서민들이에요.
먹고 사는 문제.
일단 우리 먹고 사는 문제, 이거 생존에 관련된 문제거든.
그렇지.
잘사니즘은 뭐냐면 좀 더 부유한 느낌이 나요.
음.
잘 산다라는 거잖아요. 그럼 우리가 이제 잘 먹고 잘 살아라 하지만 그냥 잘 산다 이렇게 쓰고 잘 산다는 건 늘 맞는 말이죠. 근데 다들 지금 자영업 위기에 어렵고 경제는 정말 더 어렵고 우리 이거 살 수 있을까?
음.
라고 지금 걱정이 드는데 잘 살아야지 잘 사니즘이면 경제 성장이 어느 정도 돼서 여기서 정말 윤택하게 살아야 되는 이미지가 들어가요. 나는 그래서 이 이미지는 잘 사니즘은
아, 우리도 잘 윤택하게 살아야죠.
아니 그치.
뭘.
근데 지금 오히려 더 이 경제 위기에 피해를 받고 있고 어렵 사람들이 어려워서 움츠러들고 있는데 갑자기 윤택이라는 개념이 약간 안 맞는다는 거지.
예. 음. 자, 이제 우리가 그 이재명 대표의 그 저 교섭단체 대표 연설에 대한 뭐 평가를 이렇게 했고요.
예.
그 정-, 민주당 중심의 이 저 정치로 보면 약간 이제 반전이 벌어졌어요. 그러니까 뭐 그 이른바 지-, 대선 패배를 놓고요.
예.
책임론 공방이 좀 있었잖아요.
음, 음.
그럴 때 박용진이, 예, 지금 친명 친문 나눠서 싸울 때냐.
예. 박용진이? 다른 사람도 아니고 박용진 의원님이 하신 거예요?
박용진이 이렇게 얘기했죠. 왜냐면 이제 친문도 아니고 친명도 아니니까 그냥 시원하게 얘기한 거지.
네. 어, 어디 끼지도 못하고 알겠어요.
약간, 약간 속, 끼기도 좀 그렇고 속도 상하고 이럴, 우리 이럴 때 싸울 때 국민들이 불안해하는데 딱 던졌는데 그게 토요일 날 밤이었어요.
어, 알겠어요. 예. 어,
사실은 이제 지방 갔다 와서 지방에서 사람들 하는 얘기를 듣고 약간 뉘우친 것도 있고 뭐 그래서 그 얘기를 딱 던졌는데 반전 뉴스가 엄청 나갔어요.
어, 예. 음, 반전. 어, 예.
그리고는 월요일 날 아침 한겨레 신문에 문재인 대통령이 지난 대선 패배는 내 잘못이고 내 책임이 크고 윤석열 그 임명 진짜 두고두고 후회한다 딱 얘기를 하면서 자신의 그 책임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어요.
딱. 음, 얘기하고, 어이, 잘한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또 뉴스 평가가 쫙 있고 나니까 오늘
또, 이재명 대표가.
이재명 대표가 물론 박용진이 했던 말 표현 그대로예요.
음,
대, 그 선거에서 패배 제일 제, 선거에서 패배의 제일 책임은 후보에 있다. 후보인 나에게 제일 책임이 있다. 이렇게 딱 얘기했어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아 이게 참 민주당으로서는 지난 주말부터 쭉 반전의 흐름들이 만들어져서 계속 국민들 볼 때는 자기들끼리 잘났네 몰랐네 계파간에 싸울 줄 알았는데 아주 빠른 속도로 이 문제를 딱 정리하고 일단락을 맺는 거 아닌가 하는 느낌을 주는 시점이 됐어요.
음, 음, 음. 어, 그러네요. 듣고 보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그 아니, 그러고 보니까 그리고 상당히 빠르게, 물론 이게 봉합은 절대 안 돼요.
음.
봉합은 절대 안 되는 문제지만, 그러니까 내부적으로 경쟁하고 서로 비판하고 어차피 경선을 할 거니까, 그거는 예를 들어서 뭐, 그렇죠.
그때 또 가서 얘기하면 되죠.
이재명 대표를 지지하는 또 이 세력들이 있을 것이고, 김경수 지사, 또 김동연 지사, 김부겸 총리를 지지하는 세력들이 또 있을 것이고, 내부 경쟁이 하니까 또 얘기들이 서로 막 나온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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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박용진 의원님 대선 나가요? 일단 모르지만, 그 박용진 의원님 또 지지하는 세력들이 또 있을 것이고, 뭐 서로 간에 견제를 하는데, 일단은 대선 과거 얘기잖아요.
뭐 이제 제가 계속 하세요, 얘기하세요. <laughs> 아, 예, 예.
거기에 대해서는 저도 딱 그게 맞다고 봐요. 일단 후보가 이 제일 책임은 저 때문입니다.
음, 음.
그리고 정권 연장을 못한 대통령이 제 책임이 큽니다. 이건 그냥 관용어구야.
그렇죠. 근데 그거를 아니라고 얘기하면 안 되는 거거든.
법칙처럼 외워놓고 있어야 돼. 그렇죠. 그거는 법칙처럼 얘기하고 실제 분석을 하기 위해서 뭘 다른 얘기를 할 수 있지만, 사실은 두 가장 책임 있는 두 사람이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것도 과거 얘기니까 굳이 얘기할 필요 없어요.
웃겨졌지. 음.
거기 임종석 실장이 예를 들어서 뭐 이거 거기서도 따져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한,
의미 없는 얘기야. 뭘 따져봐.
그래. 이제, 이제 한 걸음 더 이제 나가야지.
과거에. 다 책임이지.
그, 저기, 이 숙제 미진하다고 거기 계속 매달리면 시, 저기 시험 시간 내에 문제 다 못 풀어.
그럼요. 못 풀.
그러니까 이제 빨리빨리 지나가고요.
과거는 일단 정리됐으니까 두 사람.
네, 예. 일단 이렇게 일단락이라고 하는 거예요.
음, 봉합, 봉합, 봉합.
봉합. 봉합이라고 하는 말이 맞는데 봉합하고 일단락하고 가면 됩니다.
나중에 얘기해드려도 고운 단어로 이제.
여기서 이제 조금 우리가 좀 그 한번 유의미하게 좀 봐야 될 일이. 그럼 이제 이재명 대표도 당내 포용 통합 얘기하고 문, 문재인 대통령도 그 인터뷰를 통해서 그리고 또 이재명 대표를 만나서도 통합과 확장, 포용 이 세 가지 얘기했거든.
음, 음, 예,
그러면 이재명 대표 연설을 한번 들여다보면 민주공화정의 가치를 존중하는 모든 사람들과 함께 헌정수호 연대 구성, 헌정 파괴 세력에 맞서 싸우겠다.
예, 음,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한 거예요. 이거 관련해서 이게 이제 혹시 어 이른바 뭐 그 반윤, 어 반계엄, 뭐 이 저 탄핵 연대를 형성하려고 하는 어떤 뭐 밑그림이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음, 음, 음. 저는 그렇다고 봐요. 근데 그게 이제 현실적으로 어느 정도의 파괴력을 보여주느냐는 건 별개로 봐야 되고, 일단은 지난 대선에 영 점 칠삼 퍼센트 포인트 차로 졌잖아요.
음, 네,
그거는 이제 이른바 정개특위에서 어, 연동형, 준연동형 그 선거제로 하면서 정의당을 별로 생각하지 않아서 정의당이 연대를 못했죠, 사실은.
어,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이 뼈아팠다라는 지적도 있고, 또 이른바 진보 일부에서도 그런 부분 때문에 이재명 대표를 당시 후보를 지지하지 않았던 그런 것에서 영 점 칠삼 퍼센트 졌잖아요.
음,
어쨌든 종합적인 일에 대한 결과니까 그거는 이제 잊어야 되고, 지금은 이제 전체 다 포용으로 가야 되는 거죠. 다 같이 손을 잡아야 돼요.
자, 이 포용이라고 하는 게 당 내에, 민주당 내에 여러 이견들이 있었는데 일단 요것과 관련해서 당의 포용하고 어, 통합하자, 그런 의미가 이제 하나가 있어요.
네.
그래서 가장 결정적인 문제로 최근에 등장했던 지난 대선에서 패기, 패배 책임을 둘러싸고는 오케이 오케이 너도 문제 나도 문제 오케이 이렇게 정리가 됐어요.
음, 음, 오케이.
그러면 이제 더 확장을 시킨다고 그러면 민주당에서 나간 사람들도 있고, 그 이제 그 얘기는 김경수 전 지사가 얘기를 한 부분이죠.
음, 예. 복당했죠, 이제. 음,
그 부분이 그분이 얘기했던 총선 과정에서 뭐 멸시와 조롱 끝에 당을 나간 사람들 이런 사람 다시 불러와야 되고 이렇게도 얘기했고, 또 그 뭐 조국 신당에서도 이야기를 한 뭐 새로운 다수연합 이런 부분들과 맞닿아 간다, 간다고 한다면 시민사회단체, 민주당, 뭐, 뭐 정의당, 뭐 그다음에 조국혁신당, 뭐 새로운 미래 뭐 등등 이렇게 있을 거예요.
음, 음, 음. 예, 조국혁신당 했던, 음, 예,
이걸 다 포함하는 그야말로 다수자 연합 가능할까?
음.
그런 걸 하려고 할까?
저는 가능하다고 보는데 구체적으로 해야 돼요.
가능하다.
뭐든 정치인의 메시지는 저는 늘 구체적이어야 된다.
구체적이어야죠.
물론 헌정수호 연대라는 걸 나눴을 때는 구체적인 계획도 있을 거라고 봐야 돼요. 예를 들어서 지금 박용진 의원이 강북에서 이제 계속 몇 번이나 세 번이었나요?
네. 음.
경선을 했는데 끝까지 안 되는 어?
나 죽은 얘기 자꾸 하지 마세요. <laughs>
상처가 있잖아. 밤에 혼자 이렇게 딱 촛불 켜놓고 이렇게 상처가 있잖아요. 그러면 말로 포용할 게 아니라 만나면 되는 거예요.
음, 만나라.
만나서 자꾸 그렇게 해야 이게 분위기지. 말, 말은 그러니까 추상적 단어들은 심지어 젊은 층들 만나보면 이 계엄이란 단어도 추상적이어서 그냥 머릿속에 지나가 버려요.
음.
머물러 가지 않아.
아, 자꾸 봐라.
그러니까 헌정수호연대 멋있지.
네.
만나 이미지로 보여줘야 돼. 이미지로. 이미지 스크린 딱 해서 찍어서 줘야 되거든요.
음,
그러면 예를 들어서 임종석 실장 만나는 거지.
그렇죠. 음.
만나서 악수하는 모습.
네.
그리고 거기만 이거 쇼다라고 하지만 하나 더 나가면 뭐 작은 자리라도 하나 줘.
음.
열심히 우리 같이 합시다 하고 줘요.
아, 자리도 나누고, 만나기도 하고.
그렇지. 무슨 뭐 어떤 직을 만들면 되잖아. 어차피 월급 주는 거 아니니까.
음, 네.
직을 만들어서 무슨 우리 뭐 하는 그렇지.
<laughs> 야, 뭐야, 열정페이.
월, 월급.
<laughs>
아니, 당직이 뭐 월급이 어디 있어요. 당, 당직자도 아니고. 그래서 그런 거 뭐 하나 위원회 같은 거 해서 우리 이거 하나 좀 맡아주세요.
아니, 이제, 그거는 당내 통합은 그렇게 되는데, 다수자 연합이라고 하는 타당과의 연합이면 그것도 역시 권력을 나눠야 되는.
또 하나. 거기까지는 모르겠어요. 생각 안 해봤어요.
내가 왜 그러느냐면, 최근에 무슨 얘기를 들었어요.
조국혁신당? 예, 예, 예.
그, 우리 쪽에서 뭐 언론에 나가서 민주당 쪽에서 상대 후보가 제일 조기 대선 때 위험한 사람이 누구예요? 그럼 주로 누가 나와? 오세훈 얘기가 나와요. 근데 오세훈이 최근에 나 임기 삼 년만 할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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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개헌할게. 딱 얘기한 거예요. 개헌하고 임기 단축하고 삼 년만 할게.
음,
근데 거기다가, 거기다가 그, 저 뭐야, 한동훈 서울시장 후보론 그리고 이준석까지 끌어안아서 국무총리론, 이런 얘기가 막 이제 뭐라 뭐라 나와요.
한동훈. 음, 어, 국무총리도 어, 막 나오죠.
그, 그렇게 해서 만약에 삼자가 연합해서 나온다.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건 어차피 당내 통합, 아니, 이준석도 사실상 당내 통합이죠. 파괴력이 있죠.
있죠. 하긴 중요한 건 파괴력이 있죠.
파괴력이 있지.
그럼 우리는 어떻게 맞설 거냐는 거야.
파괴력이 있지. 여기서 어차피 더 왼쪽으로 가는 거는 물론 이제 잘 다독거려야 되지만 조국혁신당이나 다른 시민단체들은 같이 할 거라고 봐요. 대신 대화도 자주 해야 되지. 문제는 우측으로 중도로 나가야 되거든.
우측, 중도,
그러면 예를 들어서 보수 색채가 강하지만 원칙적인 분, 이런 분들을 예를 들어서 어, 가장 먼저 떠올리는 사람은 사실은 유승민 전 의원 같은 분인데, 유승민 전 의원이 안 하겠죠.
유승민 전혀 할 생각이 없대요.
창 맞아서 전혀 할 생각이 없어서 안 하겠죠.
예, 예.
그래서 유승민 총리 시키겠다.
음?
그럼 먹히지. 근데 유승민이 안 하겠지.
안 할 거예요. 어.
유승민 정도 되는 분한테 이제 상-, 구의, 상대 측 의견을 듣지 않고 그냥 얘기하는 것도 예의는 아니겠죠. 근데 그런 식으로 그런 분들 좀 찾아서 이분이 우리 뭘 해줄 거다, 이런 메시지를 나가는 게 좋은 거죠.
음. 자, 이제 우리는 가장, 저는 원래 그래요.
그게 연-, 그게 연대라는 거지.
최악의 상황을 늘 상정하는 사람인데, 만일에 상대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개헌을 고리로 해서 권력을 쉐어하는 것을 고리로 해서 이렇게 나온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이 개헌의 방향은 권력 분점이다. 이 권력 분점의 어, 과정은 개헌 이후에 구체적으로 시스템으로 하겠고, 이 그 이전에 보여주겠다.
음. 음. 음.
그래서 나는 장관은 누구누구 누구, 어?
음.
약간 오세훈이 내가 대통령은 삼 년만 하고 권력 분점시킬 거고, 장관은 누구누구 누구 누구한테 나눌 거고, 그 다음에 서울시장은 누가 하고, 대-, 당권은 누가 쥐고, 이렇게 쫙 해서 그걸 아예 그냥 섀도우 캐비넷을 딱 발표를 하고 한다 그러면 어, 저는 약간 걱정이어서 이 말씀을 드린 거고, 이재명 대표가 교섭단체 대표연설에서 한 말이 그냥 하루짜리로 끝나지 않으려고 한다면 당연히 이 그 다수자 연합의 구체적인 상을 말씀하신 대로 보여줘라.
예. 섀도우 캐비넷은. 음. 맞아요. 있어요. 보여줘야죠.
스크린으로 보여줘라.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할 정도면 있을 것 같은데 아마 민주당 내에서는 뭐 진보적 시민단체들, 왜냐면 지난번 정의당과 연대가 안 됐던 부분이 상처가 크기 때문에 조국혁신당 이런 것도 생각을 많이 하겠고 그쪽엔 준비가 되겠지만 사실은 국민들은 잘, 유권자는 잘 몰라요.
이 얘기입니다. 예. 네. 네.
네, 그러니까 오히려 중원으로 나가서 잡을 수 있는, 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대로 과거에 본인과 약간 뭐가 안 좋았던 사람들을 탁탁탁 뭐 한다, 이렇게 하면 좀 더 효과가 있죠.
예. 그, 근데 이렇게 이야기한 다수자 연합, 얼마 남지 않은 선거를 상정을 하고 거기서 이기려고 하는 필패 조합을, 필, 필승의 조합, 필승의 조합을 만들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들이 민주당 쪽에서 시작됐고 국민의힘 쪽에서 시작이 됐는데, 자, 그러려면 윤석열 대통령의 내란과 관련된, 그리고 탄핵과 관련된 어, 부분이 빨리빨리 종결되고 진행이 돼야 되기 때문에요. 그 이야기는 곧 이어서 바로, 어, 바로 내일 어, 다섯 시에 여러분을 찾아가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박용진 티비의 탄핵 특집 방송을 보고 계십니다.